오늘의 할 게임은요. 이게 무슨 게임이더라? 아무튼 멍구 볼트 몽키의 대탈출 작전이라는 게임인데요. 오늘은 그걸 진 엔딩으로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튀어나온 책을 뽑았다. 망치, 망치로 링링 리모컨, 마우스 깨부셔버리고요. 그리고 이게 좀 힘든 나무 효자손 밑에를 클릭하세요. 그거 보았다. 나무 열쇠 이렇게 얻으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거를 건전지, 네, 건전지 됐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니쇼를 찾아서를 봐야 돼요. 이렇게 그 상태로 이제 여기서 냉장고에서 처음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이거거든요. 위에를 클릭하시면 돼요. 창가 아래 따뜻한 햇빛 다 녹았다. 화장실 열쇠 얘를 여기 화장실 문 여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빨리빨리 하는 게 좋으십니다. 냄비도 얻고 하면은 이가 별똥별을 얻습니다. 별똥별. 그럼 준비물은 다 끝나요. 이 끝이에요. 네. 별똥! 그냥 망치, 효자손, 나무 이거 이것저것 이 상태로만 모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 냄비는 약간 그 안 쓰기 때문에 어, 안 써요. 어차피. 여기서 달라요. 그냥 사용하면은 이게 뽀개지면서 주인들이 들어오거든요. 여기서는 이번에는 그 작전이 이렇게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는. 그때 여기 이거까지는 똑같아요. 이게 그 엔딩이 달라져요. 엔딩이 달라지는 그런 거예요. 음, 못했다. 약간 이렇게 변해. 둘 다 다 탈출 못하는 건데 원래 우, 좋았어. 탈출할 힘을 줄게. 화려한 빛과 함께 음, 하나가 됐다. 으악, 응. 최고의 볼트 탈출했다. 와우. 하늘의 별이 되어서 날아가 얘가. 아, 그리고 엔딩은 아니지만 히든? 히든이 있거든요. 엔딩은 아니지만 그 제작자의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여기 있을 흑흑 울고 있는 얘가 있죠. 여기 얘네 있죠. 얘, 얘. 특별 아이템 여기서 서비스로 이게 수수께끼 보물이 만 원이거든요. 이거를 사야 돼요. 이걸 사면은 Easter egg가 있어요. 여기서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 광크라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비상금 이거 있어요. 비상. 이거, 이거. 비상금. 여기서 천 원 나오는데 왜 천 원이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두 손으로 하면 버그 걸려서 안 되더라고요. 나 만화를 모아야 돼요. 그 니쇼가 그 많이 주거든요. 그 쇼핑장이. 아, 잘못 클릭. 얘가 뭐 볼트가 호감도를 올리면은 얘가 결혼하는 엔딩도 있기 때문에 망치로 이게 리모컨 얻는 게 완전 좋아요. 왜냐면 그 네. 네네. 이렇게 대충대충 만들어요. 이걸 이번에는 이거 또 홈쇼핑 이거 하면 광고가 나오거든요. 근데 돈을 많이 줘요. 광고가 나와요. 이렇게 광고가 나오게 되더라도 지금 좋거든요. 아, 진짜 내가 편집을 할 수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냥 뭐랄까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튼 뭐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네, 광고를 다 봤다.
그래서 이천 원 얻습니다. 좋죠. 좋아요. 근데 아, 이건 노가다가 좀 있고요. 저거는 광고가 좀 있어요. 이것도 쓰레기보다는 광고가 낫겠죠? 에, 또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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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오, 템. 자, 오. 됐고, 이거 천 원 그 있어야 되거든요. 이건 좀 노가다 할게요. 이거 조금만 노가다 하면 되거든요. 아, 됐다. 됐고, 자, 만 원이 됐죠? 이거를 사요, 가서. 뭐, 몇 번 들어오고 있는데. 아, 여기구나. 스페셜 아이템. 스페셜 아이템에 사요. 이걸. 그래? 이 정도면 어때? 먹는 돈 다 말지시. 나 만원. 근데 얘는 이 정도면 그 부자지. 어. 수수께끼. 이 수수께끼가 있죠? 이스터 에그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 수수께끼에 짜잔! 안녕하세요, 지석자입니다. 여기까지 오시기 쉽지 않을 텐데 저는 아주 쉽게 왔습니다. 감사드려요, 꼬박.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뭐 해드릴까 고민하다가 작지만 멍구 볼트 실제 사진, 실제 사진이 있더라고요. 보신 분들 모르겠지만 멍구, 볼트, 몽키는 저희들이 실제로 키우는 애완동물인데요. 아, 세 명이구나, 실제로. 도와주는 세 마리 모두 각자 주인, 주인을 가지고 있답니다. 자, 그럼 공개합니다. 용덕, 용덕의 멍구. 멍구가 고양이죠. 곰밀의 볼트, 거북이. 쭈구의 몽, 몽, 몽키. 어, 아, 너무 사랑스럽죠? <laughs> 이 표정 진짜 너무 싫어. 어, 아무튼 이 예쁜 녀석들이 두고두고 감상하시려고 보너스 아이템을 드릴게요. 행복하게 잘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반려동물, 반려, 애완동물, 반려동물과 그 가족들에게 행복한 있으면 그럼 마지막으로 게임을 지어주세요. 안녕! 부적? 부적이 뭐죠?
그럼 엔딩이 또 달라지려나? 제가 그 엔딩, 음, 달라지려나? 여기서, 어, 그렇지? 그때, 그때, 이렇게. 여기까지는 똑같죠? 이렇게. 여기서 이 엔딩을 한, 이스터에그 한 개, 엔딩 두 개를 보여주네요, 여기. 효자손 한 개를, 이게 한, 이게 한 다음에 하나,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그냥 가면 이렇게 됩니다. 야! 응? 애들이 우리 봐주나봐. 야, 너무 귀엽다. 우리가 너무 보고 싶었나봐. 오고, 보고 싶었어요? 그럴게요. <laughs> 응. 자, 음, 이런 엔딩을 맞이한답니다. 네. 구독들 제가 그 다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 엔딩은 구멍 있죠. 그 구멍에 그냥 몸을 넣으면 돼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이런 그럼 엔딩이 나오고요. 얘는 음성 폭발로 그 다이너마이트를 제조해서 구멍에 폭파하면 이런 엔딩이 나옵니다. 다이너마이트 제조법은 그 냄비 있는데 아시죠? 그 화장실 말고요. 그 얻고 설치하는데 거기에 나트륨을 줄여야 한다. 그 표지판을 보시면 나오고요. 네, 그 표지판을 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리모컨 얻는 법 알려드렸죠. 그 거기서 맨 안에는 사자 그걸 보세요. 그러면 애들이 이런 엔딩이 나옵니다. 외에는 별똥별을 가지고 별똥별 가지고 나무 열쇠를 얻어서 가시면 하시면 이런 엔딩이 나오고요. 그 보여드렸죠. 별똥별 얻는 방법은 알려드렸나? 안 알려드린다. 이건 엔딩은 이미 봤고요. 네, 얘는 그 엄청난 엔, 그 많은 파괴력 망치를 만들어 지구를 부시려고 하면 청소 요정이 화가 나 얘들한테 메이드복을 입히고 청소 강제시킵니다. 네, 그 얻는 방법은 음, 또 나중에 설명해드릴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이너마이트 하는 것처럼 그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기억의 구슬, 그리고 음, 아무튼 그 나출림을 줄여야 한다 표시판, 표시판 보시면 다 알아요. 네. 그냥 별똥별 없이 별똥별 없이 나무 열쇠를 어, 왜 그 천사봉이 있거든요. 그 봉도 나출림을 줄여야 한다 그 표지판 뒤에 적혀있을 거예요. 거기서 봉을 만들어. 근데 그 이 친구 볼트만 못하는 거죠. 이제 주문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몽키랑 몽, 어? 몽, 몽구랑 몽키랑 멍구가 합체해서 우주로 날아간 거예요. 집을 뚫어서 지금 이렇게. 그리고 볼트에 대한 해피엔딩도 있어요. 볼트가 여자였어요. 여자였죠. 네. 꽂다고 있어가지고 여자였어요. 네. 그러니까 천사들 있고 얘랑 지식, 지식의 요정이거든요. 얘가 계속 돈 주면서 지식을 물어보시면은 호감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입이 환해져요. 그렇게 되시면 그 마찬가지 케이크를 주면은 결혼을 해요. 얘네 둘이. 결혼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거고요. 해피엔딩으로 끝나려면 이걸 케이크도 표지판에 있습니다. 네, 표지판에 있으니까 그냥 거의 다 표지판 그거죠. 다 표지판이에요. 네. 네. 자, 엔딩들 다 봤고 그 제작자의 말을 아무도 안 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포니들입니다. 흐물. 땡, 덩. 얘는 왜 통이야? 근데 포니가 뭐죠? 아무튼 이 기도 제작자의 말. 네. 이렇게 엔딩과 이스터 에그까지 한번 말해보도록 한번 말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멍구 몽키 볼트의 대탈출 대작전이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자, 이제 모든 리뷰나 이런 요소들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자, 잘 엔딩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이만 안녕!